그 저장성 용액을 지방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피하 부분에다가 주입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시술의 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명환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HPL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HPL이라고 하는 것은 흔히 비만 시술 중에 하나로 꼽히는 시술입니다. 지방 흡입을 제외한 시술 중에서는 꽤 공격적인 시술 중에 하나인데요. HPL의 기본적인 원리는 삼투압을 이용해서 지방세포가 갖고 있는 지방 덩어리를 불리는 데 있습니다. 사실 이 HPL이라고 하는 기술은 기본적으로 지방흡입 전 단계 마취 기술에서 나온 건데요. 지방흡입을 하기 전에 지방흡입해야 될 부위를 전체적으로 마취하는 tumescent라는 기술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tumescent 용액에는 마취약을 포함하여 국소 혈관 수축을 위한 에피네프린 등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저장성 용액, 삼투압이 극히 낮은 거의 맹물에 가까운 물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 HPL 용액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tumescent와 주입 방식과 어떤 시술 접근에 있어서 매우 유사하지만 용액의 성분에 있어서는 좀 차이가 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HPL이라고 하는 시술은 그래서 사실 굉장히 간단한데요. 그 저장성 용액을 지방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피하 부분에다가 주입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시술의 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저장성 용액 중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물이 지방세포 덩어리 안쪽으로 유입이 되는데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상 부피가 커지게 되면 지방세포 일부는 터지게 됩니다. 그 과정 중에서 지방 볼륨이 약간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그 효과를 이용해서 비만 시술의 어떤 목적을 달성하게 되는데, 물론 이런 과정들이 직접 물리적으로 지방세포를 아예 뽑아내는 흡입에 비해서는 당연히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일단 시술의 편의성, 받는 분 입장에서는 여러 번 주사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그리고 저장성 주입 한 번 정도 함으로 인해서 한 2주에 한 번 정도 시술 받아야 되는 시술 간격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주사 계열의 시술들에 비해서는 효과적으로 약간 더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는 그런 점들이 HPL 시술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HPL 시술도 자리를 이동해서 제가 직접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HPL 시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누워 계신 분도 저희 병원 직원분이고요. 제 생각에는 많이 날씬한 편이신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주사 시술을 비교적 많이 받아보셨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점점 점점 있는 것들은 저희가 병원에서 시술하는 지방분해 주사의 흔적이고요. 보통 지방분해 주사, 무슨 핏 주사 하는 것들은 대부분 이렇게 여러 군데에다가 주사액을 소량씩 주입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반면 지금 진행할 HPL은 주사 찌르는 곳은 부위당 한 군데입니다. 본격적인 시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좀 차갑습니다.
주입 부분에 국소 마취를 진행합니다. 마취합니다. 따끔해요. 자, 그리고 주입하는 캐뉼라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약간 굵은 바늘로 주입구를 넓게 만들어주고요. 입구를 살짝만 열어준 다음에 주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지방 흡입 전 단계 tumescent 용액 주입하는 과정이랑 사실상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주입되는 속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금방 부풀어 오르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부위마다 적게는 100cc에서 많게는 복부 같은 경우 500cc 가까이 주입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받는 환자분 입장에서는 복대를 찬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모래주머니를 찬 듯한 느낌이 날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이 시술은 아까 어떤 핏계열 주사라든지 아니면은 지방분해 주사 같은 거와는 다르게 여러 군데를 찌르지 않기 때문에 멍이 많이 들거나 하는 건 없습니다. 이 저장성 용액이 대부분 물이기 때문에 서서히 흡수되면서 자연적으로 몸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부작용도 거의 생각할 것이 없습니다. MC로 또 반대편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받으실 때 좀 아프셨나요?
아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HPL 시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이상으로 HPL에 대한 저의 간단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